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위가 비어있는 공복상태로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고 단백질 등 영양소가 풍부한 계란이 대표적인 아침 식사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계란과 이것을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어 좋은 아침 식사 궁합이 됩니다. 계란과 이것의 궁합은 올해 백사 세인 김형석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의 아침 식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김 교수에 따르면 반숙 형태의 계란과 삶은 이것을 섭취한다고 밝히면서 장수식품의 대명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식사로 정말 좋은 계란을 함께 먹으면 시너지를 더 높여주는 음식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방구석 닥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이야기에 앞서 계란의 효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은 다양한 영양성분이 고루 들어있어 완전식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눈 건강과 뇌신경 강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안구건조증과 노안으로 인한 시력 저하, 망막변성 등의 안과 질환과 건망증, 경도인지장애, 치매와 같은 뇌신경질환 예방에 매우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계란에는 양질의 단백질을 비롯하여 비타민 A, 비타민 B군 계열 성분과 비타민 D, E, K, 지방, 엽산, 칼슘, 아연, 인, 셀레늄 등 다양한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계란 하나에 비타민 비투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십오 퍼센트, 셀레늄은 이십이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다는 것도 무척 놀라운 일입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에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백내장, 황반 변성 등 눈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아잔틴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고 오메가쓰리도 풍부하여 망막의 변성을 예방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사에서 오 주 동안 하루에 하나에서 세 개의 계란 노른자를 섭취하면 혈액 내 루테인 수치가 이십팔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지아잔틴 수치가 백십사에서 백사십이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장질환의 위험 인자로 잘 알려진 트리글리세리드의 혈중 농도를 낮춰주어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혈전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삼 주 동안 일주일에 다섯 개의 계란을 먹으면 트리글리세리드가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또한 계란 한 개에 고품질의 단백질이 육 그램 정도가 포함되어 있는데 포만지수가 높아 아침에 베이글 대신 계란을 먹으면 서른여섯 시간 동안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계란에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건강에 매우 좋은 영양소인데 계란 한 개의 노른자에는 약 백십오 밀리그램의 콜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콜린은 신경 전달 물질로서 성장기 어린이의 뇌 발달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노인의 경우 콜린 함량이 낮으면 알츠하이머, 파킨슨 등과 같은 뇌질환 발병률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계란은 날계란보다 조리해서 먹는 것이 소화 흡수에 더 좋은데 계란을 날 것으로 먹었을 때 체내 흡수율은 오십일 퍼센트인 반면 조리했을 경우 구십일 퍼센트의 높은 흡수율을 보이므로 꼭 조리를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완전 식품인 계란도 함께 먹으면 시너지를 높여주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 감자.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올해 백사 세인 김형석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는 매일 아침 반숙 계란과 삶은 감자를 드신다고 합니다. 계란과 감자는 모두 위에 자극을 주지 않는 식재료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감자는 위염증이나 위궤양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감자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씨 역시 풍부하며 일반적으로 열을 가하는 조리법을 사용하면 비타민씨가 파괴되지만 삶게 되면 쉽게 파괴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감자 대신 고구마를 아침 식사로 먹는 사람이 많은데요. 하지만 고구마는 탄닌 등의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최수영 한국건강관리협회 서울동부지부 임상영양사는 흔히 고구마는 건강식품, 감자는 피해야 하는 식품으로 인지되어 있는 경향이 있으나 최근 고구마가 개량을 통해 당도가 매우 높고 칼로리 또한 높아져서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다며 특히 고구마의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해 공복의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 위험이 있는 경우 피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고구마 대신 감자를 드셔야 하는 이유를 잘 아시겠죠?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고구마 섭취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 호박. 혹시 여러분들은 호박전의 탄생 이유를 아시나요? 호박을 계란과 함께 섭취하게 되면 계란에 함유되어 있는 단백질이 체내에 빠르게 흡수되며 호박 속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는 계란 속 칼슘과 만나 부교감 신경이 원활해지면서 약간의 심리적인 안정감 효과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 무척 좋아하던 호박전이지만 알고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 토마토. 새콤달콤 한입 베어 물면 신선함이 전달되는 채소가 바로 토마토인데요. 토마토는 그냥 먹는 것보다 익혀 먹었을 때 더 많은 영양분 섭취가 가능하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토마토와 계란을 함께 볶아 먹으면 맛있기도 하지만 계란 속 부족한 비타민 씨와 식이섬유를 토마토에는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 부족한 단백질은 계란이 채워주게 되면서 환상의 궁합이라고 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 먹으면 특유의 식감이 재미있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 밍밍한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채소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브로콜리에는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계란은 이 성분을 보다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계란 노른자는 브로콜리의 항산화 성분 중 하나인 카로티노이드 역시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데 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번째, 양파. 계란말이, 계란국에 항상 함께하는 채소가 바로 양파인데요. 이미 아시다시피 이 둘의 궁합은 증명되어 있습니다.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씨, 그리고 식이섬유를 양파가 보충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계란에는 묘한 비린내가 있는데요. 이 비린내를 양파가 잡아내어주니 요리할 때 참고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부추, 황태, 새우 등이 있습니다. 언제나 궁합이 좋은 음식을 맞춰 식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오늘 알려드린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 식단을 채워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의 방구석 닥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